네, 오늘은 여기를 좀 정비를 했어요. 소나무 심어진 데를. 아, 비가 와서 그런지 소나무들이 진짜 싱싱하게 자랐어요. 이렇게. 네. 그동안 심어 놓은 것들이 다 살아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새순이 엄청나게 나옵니다. 여기는 잔디를 심었어요. 잔디. 이렇게 한 두세 시간 작업해서 이렇게 잔디를 심었고요. 잘 날라나 모르겠네요. 어떻게 될라나. 잔디를 심었어요. 이 잔디 씨가 여기 이거 심었거든요. 요거. <clears throat> 이거를 심었습니다. 잔디를. 이거를. 그래서 여기다 싹 심어놨는데 날 건지 모르겠어요. 좌우지간 <clears throat> 이거 사다 놓은 지 한 이 년 되는데 괜찮을런지 모르겠어요. 육만 원 주고 산 건데 이렇게 싹 심었습니다. 네, 깨끗하니 좋네요. 싹 심어 놓으니까 깨끗하니 좋아요. 이 명자나무가 열매가 열리네요. 이 꽃이 피고 열매가 열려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먹을 수 있나요? 열매가 열렸어요. 여기도 열매가 열렸고. 이거 먹어볼까요 한번? 근데 그냥 떫은데요? 새콤하니? 뭐라고 할까요? 매실 같은데, 매실? 매실 좀 그런 매실 같아, 매실. 아우 써. 여기다 잔디를 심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죠. 뭐 육만 원씩 주고 음, 사다 놓고, 여기다 원래 심으려고 사다 놓은 건데 못 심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심어봤어요. 비도 오고 해서 이 풀이 잘 뽑히잖아요. 그래서 심어봤습니다. 깨끗하니 좋죠. 음. 깨끗하니 좋습니다. 이 물, 비가 오니까 물들이 이렇게 논에 차요. 이제는 물들이 논에 차요. 꽤 많이 찼네요.
아우, 떫어. 못 먹겠네요. 네. 두릅나무는 이제 그만 따야죠. 네, 이제 커야죠, 이것도. 아, 이 물이 깨끗해졌어요. 이 물이 진짜 깨끗해졌어요. 진짜로 다음 주에는 여기를 좀 정화를 할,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거 싹 비워버리려고 그래요, 이거. 다음 주에는. 네. 이것도 이제 꽃이 필 것 같은데요. 조만간 노랗게 노랗게 꽃이 필 것 같아요. 수상식물을 여기저기 심어놨는데 엄청 잘 자라요, 이거. 진짜 잘 자라. 이게 풀이 너무 많아요. 이거 괜히 심어갖고 이거 진짜 이 문제인데요, 이거. 어떻게 없애야 할지. 이거 괜히 심어가지고 조금 심었는데 이렇게 번져버렸어요, 이거. 이걸 어떻게 퇴치해야죠, 이거? 근데 새우 같은 거 키우기는 좋잖아요, 이게 있으면. 새우. 네, 너무 좋네요. 아주 깨끗하니 좋고요. 물이, 이 물이 이쪽으로 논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이리 많이 찼잖아요. 계속 들어가거든요, 논으로. 저 물이 저렇게 그 상당량의 물이 내려와요. 이렇게 물이 꽤 내려져. 이게 논으로 다 들어가요. 이렇게 꽃이 아주 아름답게 폈네요. 다음 주에는 더 많이 필 것 같은데요. 네. 올해는 볼들이 없어요. 이렇게 꽃이 있는데도 볼이 없어요. 저 이장님, 이장님네가 볼을 키우다가 지금 안 키우거든요. 근데 볼이 많아야 할 텐데 볼이 없네요. 아, 연잎도 나오네요. 이, 이 보세요. 빼적빼적 나오죠. 이렇게 연잎. 어, 연잎이 저기 많이 나왔네요. 벌써 빼적빼적 많이 나왔네요, 연잎이. 네.
이렇게 이런 비닐을 붙여놨어요. 이렇게 붙여놨어요. 반짝반짝하면 못 오게. 여기는 물이 이렇게 찼어요. 미나리 깡인데 미나리 많죠. 응, 미나리들, 돌미나리, 돌미나리 이렇게 많죠. 이것도 다 미나리예요. 근데 물이 차는, 이제 물이 찼어요. 이제 여기 이것도 가득 찼고요. 비가 오니까 가득 찼어요. 이렇게. 예, 가득 찼습니다. 깨끗하네요. 아주. 비가 오니까 깨끗해. 예, 깨끗합니다. 깨끗하죠.